안녕하세요. 승준에 오신 걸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요즘은 매일매일이 즐겁습니다. 날씨가 좋아지니 마음도 즐거워집니다. 오늘도 예쁜 아이들 데리고 왔는데요. 상민분입니다. 네, 오늘은 상민분 보실 텐데요. 상민분은 제가 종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추석 이후에는 가격을 할인해 드릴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가격 할인이 안 되는 대신에 요즘에 제가 여주분 선물로 드리고 있는데요. 한 세트 하시면 이렇게 여주분 7,000원짜리인데요. 이렇게 두 개씩 넣어드리고요. 색상은 5가지 색상인데 랜덤으로 보내드릴 겁니다. 쓰시기에도 아주 좋을 거예요. 이렇게 롱분입니다. 이렇게 이 아이들 랜덤으로 두 개씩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보실 아이는 상민분 10,000원짜리입니다. 저는 10 나오고요. 높이는 10.5 나옵니다. 나팔분 2개, 그리고 창분 스타일 4개 넣습니다. 이 아이는 전 10 나오고요. 높이는 8.5 나옵니다. 너무 예쁘죠? 정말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분홍색 2개까지. 너무 예쁩니다. 자, 한 개당 10,000원짜리 6개 묶어서 60,000원인데요. 오늘은 세트당 요거 7,000원짜리 2개, 두 개씩 넣어드릴 거예요. 칼라는 랜덤으로 드립니다. 다음 아이도 한 개당 10,000원짜리입니다. 이번에는 창분 스타일 2개와 롱분 스타일 4개 넣습니다. 저는 9.5 나오고요. 높이는 8 나옵니다. 다음 이 아이는 저는 10 나오고요. 높이는 11 나옵니다. 아, 정말 예뻐요. 얘네를 10,000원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얘네는 제가 오르기 전에 데리고 왔던 아이인데 가격을 어떻게 올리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가져왔던 금액대로 보여드리는 거예요. 한 개당 10,000원짜리 6개 묶어 60,000원입니다. 다음은 한 개당 18,000원짜리입니다. 이 아이들은 이렇게 밖으로 프릴로 만들어 주셔서 창 심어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창 심어줘도 좋지만 얼굴이 많은 아이들, 머리 많은 아이들 심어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는 15.5 나오고요. 높이는 12 나옵니다. 이게 상민하고 도장 찍어주셨고요. 정말 너무 괜찮죠. 이게 어떻게 18,000원일까요? 정말 너무 괜찮습니다. 참고로 얘네들은 수제화분이라는 건 아시죠? 한 개당 18,000원짜리 3개 묶어 54,000원입니다. 얘네들도 사은품은 똑같이 드립니다. 다음 아이도 한 개당 18,000원짜리입니다. 좀 전에 보신 아이는 야생화였다면 이번에는 목단이에요. 저는 16 나오고요. 높이는 12.5 나옵니다. 정말 너무 멋져요. 이거가 어떻게 2만원도 안 한다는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한 개당 18,000원짜리 3개 묶어 54,000원입니다. 다음은 한 개당 16,000원짜리입니다. 이번에는 연꽃 2개와 야생화 2개 묶었습니다. 아, 무광이고요. 바탕은 다크 브라운입니다. 저는 11 나오고요. 높이는 12.5에서 13, 네, 13, 12.5, 12.5에서 13 나오네요. 정말 너무 견고합니다. 뭐 작품 만드시는 분이다 보니까 뭐 허투루 만드시지는 않으셨어요. 야생화 너무 예쁘죠? 예, 상민의 트레이드 마크였어요. 야생화. 그전엔 야생화만 해주셨었다가 조금씩 조금씩 뭐 목단도 만들어주시고 연꽃도 만들어주시고 또 벚꽃도 만들어주시고. 한 개당 16,000원짜리 4개 묶어 64,000원입니다. 다음 아이도 한 개당 16,000원짜리입니다. 이번에는 나팔로 된 애 2개, 또 이렇게 둥근 애 2개. 저는 11.5 나오고요. 높이는 13 나옵니다. 이 아이는 저는 10.5 나오고요. 높이는 11.5 나오네요.
아, 너무 예뻐요. 정말 예쁩니다. 벚꽃, 매화입니다. 이렇게 사이드에다 이렇게 해주시니까 너무 고급지네요. 정말 멋있습니다. 자, 한 개당 16,000원짜리 4개 묶어 64,000원입니다. 다음은 한 개당 18,000원짜리입니다. 이번엔 4개가 전부 흰색인데요. 잉어 2개, 목단 2개 이렇게 묶어봤습니다. 목단이나 잉어 자체가 불을 상징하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잉어 같은 경우에는 그닥 많지는 않습니다. 자, 저는 15.5 나오고요. 높이는 12.5 나옵니다. 목단이에요. 다음 잉어 두 마리. 수초까지 잘 해주셨어요. 한 개당 18,000원짜리 4개 묶어 72,000원입니다. 다음은 한 개당 36,000원짜리입니다. 저는 18.5 나오고요. 높이는 13.5 나옵니다. 이 아이는 연꽃이고요. 이 아이는 잉어입니다. 너무 예쁘죠? 다 이렇게 손으로 쭈글쭈글해서 만들어 주셨고요. 잉어도 상민하고 되어 있습니다. 아, 정말 너무 예뻐요. 칼라감이 너무 좋습니다. 자, 한 개당 36,000원짜리 두 개 묶어 72,000원입니다. 다음 아이도 한 개당 36,000원짜리입니다. 지금 같은 노란색의 목단을 보여드리는데요. 지금 상대적으로 이 키 큰 아이가 많이 커 보이죠? 그래도 가격은 같습니다. 저는 14.5 나오고요. 높이는 20 나옵니다. 다음은 이 아이. 저는 18 나오고요. 높이는 13 나옵니다. 이 아이는 좀 전에 보신 아이와 디자인은 같습니다.
자, 요 아이 여기 보니까 조금 갈라졌어요. 굽 틈이 조금 갈라졌지만 얘는 부러지는 애가 아니에요. 이미 구워지면서 살짝 트임이 있는 거기 때문에 문제는 없습니다. 좀 빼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 아이. 아, 얘는 뭐 진짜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너무 멋지네요. 자, 한 개당 36,000원짜리 두 개 묶게 되면 72,000원인데요. 예, 5,000원 빼드리도록 할게요. 67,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아이들은 한 개당 15,000원짜리 롱분입니다. 4개 다 야생화로 되어 있고요. 자, 색상은 골고루 묶었습니다. 저는 7.5 나오고요. 높이는 17.7 나옵니다. 아, 예쁘네요. 예뻐요. 네, 예쁩니다. 이게 사람 손으로 만든 거기 때문에 조금씩 다를 수 있어요. 분위기가 너무 좋죠? 자, 한 개당 15,000원씩이고요. 4개 묶어서 60,000원입니다. 다음은 한 개당 25,000원짜리입니다. 저는 11 넘고요. 높이는 딱 18, 18.4, 18.3 이렇게 나옵니다. 너무 깔끔하게 예쁘죠? 색상도 너무 예뻐요. 와인도 예쁘지만 다크블루거든요. 정말 너무 예쁩니다. 자, 한 개당 25,000원씩이고요. 두 개 묶어서 50,000원입니다. 다음 아이도 한 개당 36,000원짜리입니다. 저는 18.5 나오고요. 높이는 14 나옵니다. 아유, 너무 예쁘다. 이 파란 색깔 정말 예쁘네요. 화분이 크다 보니 <laughs> 가까이 두니까 다 안 나오죠? 이렇게 멀리 봐야 더 멋있는 것 같습니다. 아, 목단꽃도 너무 예쁘고요. 자, 한 개당 36,000원짜리 두 개 묶어 72,000원입니다. 다음 아이도 한 개당 36,000원짜리입니다. 저는 19 나오고요. 높이는 13.8 나오네요.
아유, 정말 너무 예뻐서 뭐라고 말을 할 수가 없네. <laughs> 초록색도 너무 예쁘죠? 얘가 크니까 가까이 오면 뭐 볼 수가 없네. 자, 한 개당 36,000원짜리 두 개 묶어 72,000원입니다. 다음 아이도 한 개당 36,000원짜리입니다. 목단 두 개 묶었고요. 저는 16 나옵니다. 높이는 19.5 나옵니다. 얘도 16이 넘네요. 네. 하늘색의 흰색 목단. 이 아이는 흰색 바탕에 하늘색 목단. 너무 예쁘죠? <laughs> 예, 상민하고 이름표 찍어주셨고요. 정말 너무 예뻐요. 아우, 정말 남다릅니다. 자리 두 마리 있고요. 여기는 새 두 마리가 있습니다. 자, 한 개당 36,000원짜리고요. 두 개 묶어 72,000원입니다. 다음 아이도 한 개당 36,000원짜리입니다. 근데 얘는 제가 보니 약간의 문제가 보여요. 설명드릴게요. 자, 사이즈는 16, 높이는 20.5 나옵니다. 약간의 문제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잘 안 보이실 거예요. 제가 시력이 상당히 좋다 보니 잘 보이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살짝 실금이 있죠. 네, 실금이 있습니다. 실금이 있어요. 그리고 얘도 약간 있어요. 약간. 약간 실금이 있습니다. 자, 요거는 빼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생김새는 똑같아요. 이렇게 생김새는 같습니다. 자, 한 개당 36,000원짜리 두 개 묶게 되면 72,000원인데요. 얘네들은 한 개당 5,000원씩 빼서 62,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오늘의 마지막 순서입니다. 이 아이들도 한 개당 36,000원입니다. 저는 18 나오고요. 높이는 14 넘습니다.
아, 너무 예쁘다. 정말 목단 너무 예쁘네요. 컬러감도 너무 좋고요. 얘네들이 파스텔 톤이잖아요. 그래서 느낌 자체가 부드럽습니다. 음, 너무 예뻐요. 정말 너무너무 예쁩니다. 음. 자, 한 개당 36,000원씩이고요. 두 개 묶어 72,000원입니다. 승주네 화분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님들 감사드립니다. 남은 시간 마무리 잘 하십시오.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 안녕.